하나님의 말씀 보시겠습니다. 시편 72편 오늘은 12절에서부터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 찾으시는 중에 잠시 광고 드립니다. 오늘부터 진행될 예정인 중고등부 수련회는요, 태풍의 그런 일정 때문에 오늘 목요일 첫날 일정은 잠정적으로 취소가 되었습니다. 그렇게 알고 기도해 주시고, 내일 날씨 상황에 따라서 내일부터 1박 2일로 수련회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은혜 가운데 수련회가 잘 준비되어 진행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 특별히 학생들의 마음이 이런 것들 때문에 마음이 힘들지 않도록 저들을 위로하시고 축복해달라 계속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시편 72편 오늘은 12절, 13절, 14절의 말씀, 석절의 말씀 저와 여러분들이 같은 목소리로 읽습니다. 시작. 그는 궁핍한 자가 부르짖을 때에 건지며 도움이 없는 가난한 자도 건지며 그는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불쌍히 여기며 궁핍한 자의 생명을 구원하며 그들의 생명을 압박과 강포에서 구원하리니 그들의 피가 그의 눈앞에서 존귀히 여김을 받으리로다. 아멘, 아멘. 우리 주변에는요, 참 힘겹게 살아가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여러 가지 그런 세상의 염려로부터 시작해서 물질의 문제와 건강의 그런 어려움들도 참 많이 있고, 특별히 주변에 있는 분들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가정, 가족들과 자녀들에게도 나타나는 참 인생의 많은 어려움의 그런 고통 가운데 참 힘겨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 분들이 많이 있는 것을 우리는 계속 보고 있습니다. 물론 이 새벽에도 이 시간에 기도의 자리를 지켜내고 있는 우리 가운데도 사실 이러한 어려움의 시간을 보내고 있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것인데요. 오늘부터 나눌 이 본문의 말씀과 그리고 시편 72편의 후반부로 가면 갈수록 우리가 살펴보게 되는 그런 말씀에서는요, 왕의 권위와 진정한 통치를 위해서 계속 기도하는 솔로몬의 마음을 우리가 엿볼 수가 있으며, 특별히 이 솔로몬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 하나님의 판단력과 나라와 민족을 다스려가는 데에 하나님의 지혜, 그 주님의 판단력과 하나님의 지혜를 통해서 과연 백성들의 삶의 현장에서 어떠한 모습으로 이 백성들을 돌보며 섬기는가를 우리는 후반부의 말씀을 통해서 잘 아시게 될 것입니다. 주시는 귀한 말씀을 통해서 과연 지금의 시대에 필요한 지도자의 모습을 가지고 계속 기도에 집중하시되, 우리 역시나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제사장과 선지자요 하나님의 거룩한 왕 같은 믿음의 사명자로 불러주셨다. 성경은 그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역시나 이 주시는 말씀 통하여서 과연 영적 제사장으로서 앞으로 어떻게 이 사명의 현장에서 어떠한 모습으로 순종을 해야 되는 것인가, 오늘 주시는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도 주시는 말씀 앞에 순종하겠습니다 고백하시되 주변에 참 힘겹게 살아가는 사람들을 더 돌보며 특별히 우리의 가정, 가족들, 자녀들의 인생의 현장에서도 영적인 부분에서 참 저들이 어려워하는 것이 과연 무엇인가, 그런 것들을 살펴보시면서 더 이 기도의 자리에서 중보기 기도에 하나님 힘쓰겠습니다. 하나님 감당할 수 있는 능력과 은혜를 항상 부족한 제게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님께 그렇게 이 새벽에 간절하게 기도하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먼저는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것은요, 어려움을 겪는 영혼을 위해 기도로서 도움의 손길을 내밀어야 된다는 거예요. 기도로서 도와주어야 된다. 12절의 말씀을 한 번 더 읽어봅니다. 시작. 그는 가난한 자가 부르짖을 때에 건지며 도움이 없는 가난한 자도 건지며. 아멘. 하나님의 대리자로 세워진 그 시대 시대의 그런 이스라엘의 많은 왕들이 있었잖아요. 그 왕들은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나라와 민족의 삶을 은혜의 길로 잘 이끌어 가야만 합니다. 그것이 그들에게 맡겨진 어쩌면 가장 큰 사명 중에 하나 아니겠습니까? 오늘 이 본문의 말씀에서 이스라엘 왕, 특별히 솔로몬은요, 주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계속해서 주님의 뜻을 묻고 그 거룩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면서 나라와 민족을 은혜의 길로 잘 이끌어 가야만 했었습니다. 당연히 믿음의 성군으로 불린 다윗처럼 다윗의 간 그 길로 이 솔로몬도, 아들 솔로몬도 그 길로 걸어가는 것이 그에게 맡겨진 가장 중요한 주님의 사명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보면 아시지만 이스라엘의 그런 수많은 왕들, 역대기 말씀에 보면 수많은 그런 왕들의 행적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 많은 왕들의 행적을 성경은 말씀을 하면서 왕들에 대해서 그들의 업적을 이러한 평가 기준으로 말씀을 하죠. 이 왕은 다윗의 길로 걸어갔고 이 왕은 다윗의 길을 걷지 않았다. 역대기의 말씀을 보면 성경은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잘 보시면은요, 솔로몬이 이러한 하나님의 마음을 일찍부터 깨닫고 아버지 다윗의 뒤를 이어서 하나님의 판단력과 하나님의 지혜로 나라와 민족을 잘 이끌어 가기를 간절히 원하며 기도하였습니다. 12절의 상반절에 보시면 그는 궁핍한 자가 부르짖을 때에 건지며, 이 성경에서 말하는 궁핍한 자라고 하면 일반적으로 봤을 때는요, 물질의 부족으로 인해서 고통의 시간을 보내고 있는 그러한 많은 백성들, 그 백성들을 가리키는 구절들이었습니다. 그리고 부르짖을 때에 라고 하는 이 표현은 고통과 압제와 그리고 극한 그런 어려움의 상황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도와주십시오, 제발 좀 저희를 도와주십시오 라고 하는 그러한 하나님을 향한 부르짖음과 주변 사람들의 그런 도움의 손길, 긍휼의 손길을 구하는 그러한 표현들이었습니다. 무엇을 의미하는가 하면은요, 이 솔로몬이 다스리기를 시작했던 이 시대에도 권세 잡고 있는 자들이 많이 있었고, 특별히 부유한 자들로부터 그런 여러 가지 그런 약한 자들이 수탈과 고난과 압제를 당함으로 말미암아 이 가난하고 궁핍한 자들이 계속 하나님을 향해서 도와주십시오, 주변 사람들을 향해서 우리를 좀 제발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도움을 구하는 백성들이 솔로몬이 다스렸던 이 시대에도 참 많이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이 12절의 하반절로 보시면은요, 성경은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도움이 없는 가난한 자도 건지며 세상으로부터 소외당하고 아예 도움의 손길을 얻지 못한 채 마치 저 음지에서 방치당한 채 살아가는 그러한 인생들도 이 솔로몬의 시대에도 있었다는 것이었어요. 더욱이 착취당하며 괴롭힘당하며 살아가는 그러한 영혼들도 참 많이 있었습니다. 궁핍한 자, 가난한 자들을 도와주며 건져줄 그러한 지도자가 하나님 필요합니다. 그런 지도자 되기를 원합니다. 이 솔로몬이 이러한 마음 담아서 주님 앞에 간절하게 기도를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13절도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13절의 말씀입니다. 시작. 그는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불쌍히 여기며 궁핍한 자의 생명을 구원하며. 아멘. 하나님 앞에서 올바른 통치를 행하기를 원하는 왕은 특별히 말씀에 기록된 것처럼 가난한 자, 그리고 도움이 받을 곳이 없는 자들, 특별히 궁핍한 자들을 불쌍히 여기며 하나님의 뜻대로 그 영혼들에게 지도자가 손길을 내밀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롭게 이 부족한 지도자를 통해서 나라와 민족을 주님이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이 마음 담아서 주님 앞에 기도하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얼마나 귀한 고백입니까? 하나님께서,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하나님께서 이 솔로몬 시대의 초창기에 이 솔로몬의 기도를 들으시면서 하나님이 이 솔로몬이라는 지도자에게 얼마나 귀한 은혜를 주셨겠습니까? 무엇보다도 지도자라면, 특별히 백성을 섬기는 자리에 앉아있는 지도자라면, 나라와 민족을 잘 이끌어가고 이 민족을 섬기기를 원하는 지도자라면 말씀 12절과 13절에 기록된 것처럼 백성들의 생명과 그들의 삶을 존중히 여길 줄 알아야 되고 그들이 지금도 어떻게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가를 유심히 들여다볼 줄 알아야 되는 것이 우리가 원하는, 그야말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믿음의 지도자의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오늘 이 말씀 앞에 서 있는 저나 여러분들 역시나 마찬가지입니다. 이러한 지도자가 많이 세워지기를 원하시며 이러한 지도자들을 통해서 이 조국 대한민국이 하나님의 축복의 나라, 정말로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많이 경험할 수 있는 나라와 민족이 되게 해달라고, 지금의 이 나라와 민족의 지도자들이 이러한 지도자들로 되게 해달라고 주님 앞에 더 집중하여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말씀에 순종해야 될 우리 역시나 마찬가지입니다. 이러한 마음으로 12절과 13절에 기록된 이러한 솔로몬에게 주신 이 마음으로 우리 주변에 어렵게 살아가는 분들도 우리가 당연히 섬겨야 됩니다. 그들에게 물론 할 수만 있다면 여러 가지의 그런 물질적인 도움이나 여러 가지의 그런 작은 것이라도 하나씩 나누어 주는 그런 도움의 손길을 우리가 먼저 내밀게 된다면 하나님 얼마나 기뻐하시겠습니까? 하지만 우리의 사정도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는 지금 당장 어떻게 그들을 도와주며 보살펴야 되는가? 기도하며 그들에게 하나님 도움의 손길이 열리게 해달라. 그 영혼들 불쌍히 여겨달라. 그 영혼이 예수님을 만나게 해달라. 우리는 이 마음을 가지고 계속 기도에 힘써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는 저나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서 이 지역에 참 힘겹게 살아가는 영혼들이 이 교회로 돌아와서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가장 큰 축복을 허락하여 주실 것이고, 우리 가정과 가족들, 자녀들의 인생의 현장도 마찬가지입니다. 무엇 때문에 우리 가족들, 자녀들이 힘겹게 살아가고 있는가? 다시금 우리가 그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은 가족들과 자녀들의 그 영혼에도 오늘을 버텨낼 수 있는 은혜를 주님은 날마다 저와 여러분들의 기도로 주님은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계속해서 주시는 말씀 앞에 순종하시되 우리 역시나 하나님 기도로서 지금 당장 순종하겠습니다. 이 고백으로 주님의 능력을 더 사모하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영혼을 사랑하는 것은요, 결국 생명 존중에서부터 시작되는 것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14절의 말씀만 읽어봅니다. 시작. 그들의 생명을 압박과 강포에서 구원하리니 그들의 피가 그의 눈앞에서 존귀히 여김을 받으리로다. 아멘. 이 솔로몬은 기도를 이어갑니다. 사실 그가 이렇게 기도했던 대로만 나라와 민족을 마지막 하나님 부르시는, 천국에 부르시는 그 순간까지 자신이 처음에 기도했었던 대로만 나라와 민족을 잘 이끌어 갔다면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지금의 미국이라는 큰 강대국처럼 전 세계를 호령하고 섬기는 그러한 나라와 민족으로 하나님은 축복해 주시지 않으셨을까? 말씀을 준비하면서 그런 생각도 해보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잘 아시는 것처럼 안타깝지만 솔로몬은 자신의 기도처럼 마지막 이 순간에까지 기도처럼 온전히 순종을 행하지를 못했다는 점은 참 아쉬운 부분이겠죠. 그죠? 하지만 이 본문의 14절 말씀도 참 귀한 은혜를 우리에게 나누고 있는 말씀입니다. 왕이라면, 특별히 백성을 섬기고 백성을 지도하는 자리에 앉아있는 자들이라면 지금의 시대에 영적 제사장이요 기도의 사명대로 쓰임받기를 원하는 믿음의 백성들이라면 당연히 14절 말씀에 기록된 것처럼 백성들 가운데 궁핍한 자를 도와야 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그들의 생명을 압박과 강포에서 구원시켜 달라. 우리가 이렇게 기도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주변의 영혼을 섬기며 기도하며 예수님을 모르는 영혼들에게 예수의 사랑을 나누어 주며 기도하실 때에 어떻게 기도하셔야 되는가? 그들의 생명을 영적인 압박과 그 악한 영들의 강포에서 하나님 구원시켜 달라고 주님 앞에 그렇게 기도하셔야 됩니다. 믿지 않는 가족들, 자녀들 우리 주변에도 있습니다. 우리 가정에도 있습니다. 그 영혼들에게도 마찬가지 악한 영들의 그런 압박과 강포에서 하나님 속히 건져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영적 전쟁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 믿음의 사람 솔로몬이 백성 한 사람 한 사람을 놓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 가까이 나오지 못하는 백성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그들의 생명을 주님이 건져달라. 그들의 생명을 주님이 구원시켜달라. 이 마음을 가지고 압박과 강포에서 속히 벗어나게끔 하나님께서 긍휼을 더하여 달라. 주님 앞에 그렇게 기도를 이어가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우리 역시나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을 따르기를 원하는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항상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닮기를 늘 소망하며 기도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닮기를 항상 소망하고 있는 것처럼 예수님처럼 내 주변의 많은 사람들에게 오늘도 십자가의 사랑이에요. 십자가의 사랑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이 마음으로 주님 앞에 기도하셔야 됩니다. 왜 우리가 십자가의 사랑을 흘러보내야만 하는가? 십자가의 사랑만이 사람의 생명을 살릴 수 있는 이 땅에서의 가장 유일한 치료제가 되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할 때에 평생 나를 통하여, 부족한 부족한 나를 통하여 예수의 십자가 사랑이 주변의 많은 영혼에게 흘러가게끔 하나님 축복하여 달라고 그렇게 기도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나를 통하여 주변에 죽어가는 영혼이 새 생명을 얻을 수가 있는 것이고, 그 십자가의 사랑을 통해서 정말로 예수님을 모르는 영혼이 거룩한 생명이 살아나는 중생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 새벽에 주님 앞에 기도하실 때에 십자가의 사랑이 나를 통하여 흘러가게 해달라, 주님 앞에 그렇게 기도하시고, 솔로몬의 기도의 고백처럼 솔로몬과 같은 다윗과 같은 이러한 지도자가 나라와 민족 가운데 많이 세워지게 해달라고 계속해서 기도에 집중하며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